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복력이 많아야 하는 일에 걸림이 없다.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원효 스님께서 깨달은 후에 법을 펼치려고 하는데 막상 법을 들으러 오는 사람이 없더랍니다. 그렇게 위대한 원효대사인데도. 그래서 아, 내가 복력이 없는 탓이구나. 이제라도 복을 지어야겠다 하고는 쌀을 한 움큼 집어서 마당에다 수없이 뿌리니 사방에서 새들이 날아와서 쪼아 먹었답니다. 그 후 20, 30년 흐르니까 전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법을 들으러 모여들더랍니다. 즉 그때 원효 스님이 뿌린 쌀을 먹은 그 새들이 인도 환생하여 법을 들으러 찾아왔다는 것이죠. 해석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새들은 수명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몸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 환생에서 원효 스님에게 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효 스님의 법을 또 들었을 것이고 원효 스님께서 새들에게 법을 펼쳤겠죠. 법문을 하시면서 쌀을 뿌렸겠죠. 그러니까 새들은, 이 영혼들은 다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그런 대도인들의 법문은 우리 같은 사람만이 알아듣는 게 아니고 하다못해 축생이나 그런 미물들도 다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다 알아듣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법문도 듣고 그리고 그런 공덕으로 또 법을 들은 공덕으로 인도환생했겠죠. 또 원효 스님의 법력도 작용했을 것이고요. 그래서 그 새들이 인도환생하여서 법을 들으러 찾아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제가 봐도 아주 수행을 많이 하신 큰 스님인데도 이 불사가 잘 안 되시는 스님들이 계십니다. 불사를 하면 힘들어요. 근데 크게 수행을 많이 하신 것 같지도 않은데 불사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시금을 내서 크게 이루는 스님들이 계십니다. 복력이 많아서 그래요. 그리고 좋은 인연을 많이 짓고 오신 분들입니다. 그 인연을 짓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인연을 잘 지어 놓으셔서 그렇습니다. 근데 큰 스님들은 의외로 전생에도 전전생에도 수행자로 살았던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홀로 조용히 토굴 수행만 했다든지 그러면은 수행력은 높지만 법으로는 높은 경지에 갔지만 복력은 그다지 많지가 않은 거예요. 인연을 많이 만나지 않았으니까 또 인연을 많이 복을 많이 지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또 어느 스님께서는 다음 생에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고 싶으면 이 생에 식당 주방장이 되든 식당 종업원이 되든 절에서 공양주 노릇을 많이 해라. 그러면 수많은 사람에게 밥을 먹인 그 공덕으로 그 사람들이 다음 생에 나한테 표 한 장씩을 찍어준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우스갯소리이기도 하고 또 사실은 법입니다. 그게 인과법에 맞는 또 말씀이기도 해요. 그런 이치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표를 한 장씩 찍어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에서도 뭐 밥 한 그릇 얻어먹으면 이렇게 표 찍어주는 거 많잖아요. 그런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연 작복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끊임없이 저도 절에 다니면서 뭐 사실 봉사도 많이 했죠. 많이 하고 그랬는데 끝없이 내가 복을 짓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런데도 제가 이 법문을 시작한 지가 거의 3년 돼요. 블로그 활동만 하다가 블로그 활동 한 17년 정도 했고, 그리고서 유튜브는 한 3년 가까이 됩니다. 내년 2월이면 3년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제가 이 방송을 할 줄을 몰라서 너무 엉성하고 내용도 엉성하고 또 치과 치료를 하던 중이라 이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았어요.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막 기죽기도 하고 제가 좀 얼어가지고 바짝 그런 것도 있었죠. 또 이거 컴퓨터 실력도 없고, 물론 컴퓨터 실력은 지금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보단 그래도 조금 낫죠. 그래서 제가 9월 중순에 지난 방송 600편 정도를 삭제해버렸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해야 되겠구나. 벌써 3년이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그런 방송의 테크닉도 늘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법을 전달하는 전달력이라든가, 그리고 또 3년 동안 이게 법문을 하다 보니까 그 자체가 저에게 공부가 되더라고요. 법문을 하기 위해서는 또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돼요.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서 작가들도 소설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는 그 소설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는 그 수백 배에 달하는 책을 읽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것처럼 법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스님들의 법문, 도인들의 법문, 그들의 글, 그분들의 글을 읽지 않고는 나오지가 않아요. 사실은. 전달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책 읽듯이 할 수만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공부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또 3년 전에 생각하는 거하고는 저의 해설이 사실 조금 달라졌습니다. 삭제를 싹 해버리고 작년 7월분부터만 올라와 있습니다. 그 이후만 지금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 전에 거는 몇 개만, 그러니까 음악을 좀 삽입한 그런 영상만 몇 개, 한 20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악 듣기 위해서 사실은 제가 좋은 음악 올려놔서 그 부분만 남아 있습니다. 제 말이 들어가지 않은, 멘트가 들어가지 않은 그런 방송분만 옛날 건 있고 작년 7월 분부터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600편 정도 삭제한 것을 지금 재편집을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좋은 것들을 제가 선택을 해서 크게 반응이 없었던 거는 이제 하지 않으려고 하고, 전달이 잘 안 되는 것들은 이제 좋은 것들만 빼서 지금 재편집을 하는 것이고, 또 그때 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 최근에 공부한 것들도 다시 또 하고 있고 만들어서 하고 있고, 그래서 거의 섞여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옛날 거 재편집과 재방송이라고 볼 수 있죠. 다시 편집을 한 것이지만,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생각하는 것들, 그때 하지 않았던 방송분도 많으니까요. 자료가 그것을 끼워 넣어서 지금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원효 스님의 이 말씀처럼 제가 한 3년간 그렇게 했어도 크게 많은 사람들이 들은 건 아니에요. 구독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신도이다 보니까. 제가 출가한 스님이었으면 또 달랐겠죠. 어느 스님 말씀처럼 참 출가했으면 지금쯤 한국 불교의 큰 스님이 돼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법을 전하러 다닐 텐데 참 아쉽다, 그런 말씀도 하셨었는데, 아무튼 저는 이 생에는 제가 신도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일을 해야 되는 소명을 갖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고 있는데, 그러나 저의 복력이 적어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보급이. 그래서 생각하는 바가 있어서 지난 10월 초하루부터 매달 제가 떡을 해가지고 팟시르 떡을 합니다. 집에서 과일도 올려놓고 물 한 그릇 올려놓고 초 켜고 향 켜고 이렇게 하고서 초하루 날마다 나름대로 제가 집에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초하루 기도를 그렇게 해요. 지금은 절에서 살질 않고 집에서 이제 토굴 수행처럼 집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또 동안거 중입니다. <laughs> 나름대로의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한 후에는 동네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가게 아저씨한테 맡겨서 동네 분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다 나누어 드렸고, 지난달 거 11월 분도 이제 동네 분들 몇 분 나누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느 도인에게 갖다 드렸습니다. 아는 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초하루죠. 그래서 내일 초하루라 이미 떡은 마쳤습니다. 방앗간에 가서 마쳤고 과일 좀 사다가 이제 놓고 내일도 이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기도를 해서 기도를 하면서 또 이제 저에게 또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고 또 이렇게 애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일체의 중생을 위해서 늘 기도를 하고 축원을 하기 때문에 이 환란의 시대를 잘 넘겨야 되기 때문에 너무나 어렵잖아요. 너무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기도, 지금 전쟁으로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래서 또 저의 가족들, 또 저의 선망조상님들, 그래서 다 그런 일체 존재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서 또 회향을 또 잘해야죠. 그래서 내일도 강원도에서 농사 짓고 살고 계시는 도인이 계십니다. 그분께 갖다 드리기로 했습니다. 우리 먹을 것 조금만 남겨놓고, 그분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혼자 사시는 분인데 70대 노인이에요. 김장을 또 한 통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아, 김장 안 담을 거 알고. 근데 또 김장이 어느 보살이 또 생각지도 않게 보내왔어요. 아주 싣고 왔습니다. 아주 묘한 그런 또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김장 김치가 많아가지고 그 도인이 보내신 거는 그냥 이 동네에 살고 계신 또 독거노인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셔서 그분께 갖다 드렸습니다. 그분께 갖다 드렸어요. 드시라고. 너무 많으면 뭐 쉬고 그렇잖아요. 또 다 먹으면 또 뭐 사 먹든 담가 먹든 하면 될 것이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런지 <laughs> 아무튼 또 지금 또 저도 동안거 기도고 기도를 나름대로 뭐 이제 금강경도 하고 법화경 공부도 하고 독경하고 사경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런 공덕인지는 몰라도 최근에 많은 또 이렇게 그러니까 시청자가 많이 늘었어요. 지난주에는 완전 폭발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그 복을 쌓아놓으면 갑자기 그 임계점에 달하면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한 뭐 일주일 동안 한 400분 정도 늘은 것 같아요. 시청자분. 그래서 3,000이 넘어갔습니다. 저는 3년 다 채워야 내년 2월이나 돼야 한 3,000분 될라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일주일 만에 <laughs> 확 늘어가지고 지금 3,100명이 넘어갔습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느 스님에게도 또 감사하다는 편지도 받았어요. 이렇게 법문해줘서 감사하다. 또 그런 편지도 받아가지고 최근 일주일 동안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스님께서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당신 계시는 사찰에 찾아와서 서로 법담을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스님이 그런 말씀 하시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에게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몇 분은 스님인 것 같아요. 느낌으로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관을 해보면 그분이 쓰신 글에 뭐 감사합니다 등 뭐 여러 가지 글이 있습니다. 이름만 쓰는 분도 계시지만 느낌이 그래요. 이름은 밝히지 않고 보내시는 분들 중에 스님이 몇 분 계시다는 거를 제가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좀 좋기도 하고 어깨가 무겁더라고요. 스님들까지 이렇게, 물론 법사, 일반적인 법사님들 많이 듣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법사님들이. 그래서 제 방송과 또 블로그 글, 제가 17년을 블로그 글을 썼던 사람이에요. 그때 자료가 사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제 블로그 화면입니다. 근데 블로그 글은 최근에 것만 공개를 하고 지금 방송부는 다 지금 비공개 처리했어요. 비공개 처리한 글이 한 1,500개 남아있습니다. 그 글은 제가 방송에서 썼고 앞으로도 쓸 거기 때문에 혼돈을 피하기 위해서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때 글 그대로 제가 방송하는 게 아니거든요. 참고만 할 뿐이죠. 십몇 년 전에 생각과 많이 다르죠. 공부한 게. 그러니까 삭제할 건 삭제하고 또 첨가할 건 첨가해서 하기 때문에 1,500개 정도의 글은 지금 이제 비공개 처리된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때부터 글을 읽었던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주 골수 팬이 한 500명 정도는 그때부터 제 글을 읽고 이제 유튜브까지 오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블로그에도 지금 보니까 너무나 이렇게 불필요한 그런 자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정리 작업에 들어가십니다. 삭제할 건 다 삭제해버리고, 원래는 다음 블로그에 있었어요. 17년 전쯤에 제가 다음 블로그 그때부터 계속 해서 한 200만 조회수 정도 올렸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다음 블로그는 이제 삭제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차피 지금 서비스를 안 해요. 다음에서는 블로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미리 2019년도에 2월 24일 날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오픈해서 제가 쓴 글은 모두 옮겨왔고, 이제 그 중에서 좀 다음에 있었던 좋은 자료들 이제 다 옮겨오지는 못했어요. 그때도 많이 버렸고 옮겨다 놓았습니다. 근데 정치 경제 쪽은 시사 종류는 그때 게 아니면 누가 보지도 않고, 그래서 어제 제가 엄청나게 또 삭제를 했습니다. 몇 년 전 거 같은 거는 삭제를 하고 좀 몸집을 좀 줄여서 좀 엑기스한 것만 남겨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블로그 돌아가도 몇 년 안 됐는데 이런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근데 꽤 오래됐어요. 제가 블로그에 글을 쓴 지는. 그러다가 또 부처님의 꿈에 나타나셔서 법문을 해라. 그래서 제가 또 이 일을 해야 되나 보다. 그것이 저의 스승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시기를 제가 전생에 스님이었을 때 그러니까 수행자로 살았던 전생이 몇 차례 있더라고요.
티베트에서도 했었고, 그런데 공부는 많이 했는데 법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생에 그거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제가 많이 수행할 때 이렇게 꿈에 보면 제가 조그만 방인데 수많은 책 속에 그런 방에서 앉아서 조그만 탁자 하나 갖고 공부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대보살님들이 저보면 전생에 학생이었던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랬던 것도 같아요. 이 생에도 책을 좋아하고 하루 종일 제가 60대 중반의 이 나이에도 하루 종일 책을 보고 또 공부하고 기도하고 글을 쓰고 이제는 법문까지 하다 보니까 사실은 많이 좀 힘들긴 합니다. 체력도 딸리고 눈도 어두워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아는 척만 하고 법은 안 정하고 안전하고 까불락거려서 이 생에 여자 몸을 받았다고 저희 스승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몸 받은 줄 알아라. 뭐 여자 몸이면 어떻습니까? 여자 몸을 받으면 여자 몸 받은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 여자 몸을 받으면서 해야 할 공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 몸을 받으면 남자 몸 받은 또 이유가 있고 남자 몸 받은 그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을 그냥 긍정적으로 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 부모, 형제 모든 것들도 다 인연법에 의해서 그렇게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 숙제를 우리는 다 갖고 이 생에 옵니다. 숙제를 잘 풀고 가야 돼요. 인연맞이를 잘해야 합니다. 인연풀이를 잘못하면 정말 이 생에서도 불행해지고 다음 생까지도 그게 풀지 않은 숙제 때문에 또 지고 가요. 그럼 우리는 불행한 삶을 계속 윤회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연을 잘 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불법을 만난 것이 참 큰 복이죠. 물론 또 전생 여러 생을 수행자로 살아온 그런 또 복도 있겠죠. 그래서 선지식 복도 있고 또 도반의 복도 있고, 그거는 제가 전생에 수행자로 살았을 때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던 것 같아요. 10여 년을 돌아다녔는데 전국 사찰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다시 만난 거예요. 그래서 법을 듣고, 그래서 그때마다 제가 제 노트북에 정리해 놓았던 글들을 지금 법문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복은 끝없이 지어야 되고, 복도 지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하는 일에 걸림이 없습니다. 이 생도 좋고 다음 생도 좋고, 특히 말년이 좋은 사람들은 다 이 생에 또 많은 걸 지은 사람들이에요.
전생의 복력만 갖고 또 사는 건 아니거든요. 전생의 복은 50%, 그리고 이생의 복 50%, 나머지 25%는 신명계의 도움이라고 합니다. 조상들의 도움. 보이지 않는 그런 세계의 존재들이 도와주는 게 25%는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많은 존재들에게, 보이지 않는 그런 존재들에게 조상님께라도 회향을 하며 그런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도와주는 복도 25%를 차지한다고 하니까 중요시 여겨야죠. 늘 끊임없이 정진하고 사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